음.
선생님, 저 엄청 큰 문서를 잡았어요. 다 드셨으면 들어가시겠어요?
세상 쉬운 게 없네요, 진짜.
세상 쉬운 거는 먹는 겁니다.
아.
먹는 것도 어려우신 분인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세상을 어렵게 사시는 거예요.
선생님 슬레이트 한번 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었나 내가 원래? 왜 이렇게 어색하죠? 안녕하세요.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저번에 이거를 먹겠다고 해놓고 먹지를 못해서 제가 오늘을 너무 기다렸습니다. 아, 옆에서 이러시니까 집중이 하나도 안 돼요. 언제까지 이렇게 하나 우선은 봅시다. 네. 그 소문만 든, 들었던 로제 떡볶이랑 이게 지금 분모자 떡볶이입니다. 분모자 떡볶이. 지금 이 로제 떡볶이는 보통 맛으로 시켰고 누들 밀떡이래요. 아, 이거 아시는 분이 시킨 것 같아요. 이 실장님은 역시 잘하시는 분이에요. 우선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속이 안 좋아서 안 드시려고 이런 작전을 인형 컨셉으로 가시는 건가?
아.
아, 인형 컨셉이면 잘 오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음.
<laughs> 쉽지도 않으신데 무슨 의미야.
음. 아.
<laughs> 제가 원래 이 로제 떡볶이가 유행하기 전부터 로제 떡볶이를 먹었어요. 참 어릴 때부터.
음.
그 스파게티 소스 팔잖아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만 이렇게 만들어 먹었거든요. 이렇게.
음. 음. 아, 선생님 지난번에 제 꿈 꿔주셨잖아요.
네. 네. 그때 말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왜 꿈 밖에 말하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아, 어차피 정해졌잖아요, 근데.
뭐 탈 생기는 거 아닌가요?
그럼 하지 맙시다. <laughs> 때는 바야흐로 마카롱집 사장님 촬영 날이었습니다. 촬영 거기 들어가기 전에 제가 시, 피디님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피디님이 어제 꿈에 나오셨어요.
꿈에서 실제로 피디님이 선생님 저 엄청 큰 문서를 잡았어요. 축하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막 그러셨어요. 그러고 나서 갑자기 조금 공간이 쫙 넓은 곳으로 저를 데리고 가셔서 보여주시더라고요. 그 꿈 얘기를 하니까 신기하시더라고요. 이미 그때 알아보고 있으셨던 상태세요?
아니, 그땐 전혀 생각이 없었죠.
진짜요?
네. 그냥 막연한 생각.
응.
사무실 좀 이사하고 싶다.
응. 저 꿈 잘 꿨는데 저한테 꿈 값 안 주세요?
어, 떡볶이 맛있게 드세요.
아무튼 꿈에서 좋은 꿈을 제가, 제가 꿔줬다니 참 좋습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 호 손님 저 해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아, 네네네.
그쵸?
네.
그때 실시간을 한번 할까요?
아, 네. 네. 감사하죠, 저희가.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춤 연습을 얼마나 하신 거예요, 선생님?
음, 이렇게 매일 못 가고 세 번 갔어요. 세 번. 세 번 했어요.
아, 진짜 가서 배우신 거예요?
혼자 해보려고 하다가 그 방탄소년단 버터 그 노래가 그 되게 쉬워 보이잖아요.
음.
막 그냥 엄청 이렇게 간, 간단해서 막 이렇게 할 것만 같잖아요. 무르르듯이. 근데 어우 그 발동작 진짜 어렵더라고요. 그 이게 진짜 어려웠어요.
아,
그게.
새삼 대단하, 대단하시다고 제가 느낀 게, 사실 진짜 시간이 없으시잖아요?
네. 아, 저는 시간도 없었는데 처음에 물어보셨거든요. 몇 시간을 하루 하실 거냐고? 전 아무것도 모르고 두 시간을 하겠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돼서 이제 방탄소년단 할 때는 못 하겠을 것 같아서 세 시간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안 쉬고 세 시간 하는 게 정말 어려운 거더라고요.
음.
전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내가 참 무식했구나. 조금 힘들었던 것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거 진짜 중독성 있는 것 같아요. 매콤한데 느끼하면서도 조금 매콤해서 느끼하지 않아요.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를 것 같지만 느끼한데 매콤해서 느끼하지 않아.
음.
음.
음. 아, 음. 음.
음식을 맛있게 먹어본 적이 별로 없는 분이라.
맛집이네요, 맛집.
이게 분모자 당면이잖아요. 되게 씹는 맛이 이렇게 두꺼운데 이거를 여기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음.
주의 깊게 지켜봅니다.
튀김도 같이 먹어보시죠.
네.
이거 확실히 얘만 시키면 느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거랑 같이 시키면 훨씬 더 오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드셨으면 들어가시겠어요? <laughs> 이것도 중독성이 꽤 있네. 이게, 이게 씹는 맛이.
꿈의 몽이 일반적으로 네이버에 나온 걸로는 알 수가 없잖아요.
음.
상황이 너무 다르니까.
그 전체적인 게 그런 게 꿈 해몽이 맞을 때가 있고, 이게 어쩔 때는 그런 해몽이 잘 안 맞냐면 좀 이중적으로 해석이 가능한 것들. 우리가 어떤 사람은 똥꿈이 좋다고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또 똥꿈이 안 좋은 느낌의 똥 같은, 밥 먹을 때 참 그렇지만 의미가 좀 다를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냥 네이버로만 딱 이렇게 보고 판단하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음.
우선 맛있게 참치마요를 확 비벼보겠습니다.
어, 근데 꿈이 이렇게 얼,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얼마나 좀 이렇게 영향이 끼칠까요?
그러니까 어, 피디님한테는 영향이 많이 끼쳐요.
아, 그게 그런 기운의 차이인가요?
네.
아,
제가 그냥 몇 개만 딱 물어볼게요. 예전보다 꿈 되게 많이 안 꾸지 않으세요?
네.
이 일을 하시고?
오호!
이 일을 하시고?
오호! 지금 요즘은 잘 안 꿔요.
어쩌다가 몇 개 기억나는 것들이지 꿈 대부분 안 꾸시죠?
네, 요즘 원래 시작할 때는 꿈을 되게 많이 꿨어요.
그거,
무당 선생님들 꿈 많이 꾸고.
네. 네, 무당 선생님도 많이 꾸고 그때는 분명히 새벽에 한 번씩은 꼭 깼을 거예요.
어, 맞아요.
잠을 푹 못 주무시고. 빛깔이 노란 동글동글 탱글탱글 주먹밥을
보고 있거든요. 재밌더라고요.
하나 드셔보실래요?
아, 감사합니다. 어, 너무 예뻐서 먹기 아까울 정도인데요.
배가 부르신 거 아니세요?
역시 선생님 무당이시군요.
본업에 충실합니다.
어. <clears throat>
보이시나요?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용서의 기준이 뭘까요?
갑자기?
예, 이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사회가 되게 분리, 세대 간의 분리도 심하고 서로 미워하고 원망하는 게 심하잖아요.
맞아요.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게 용서 아닐까요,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용서라는 게 조금 음, 어려운 것 같아요. 누가, 누구한테 용서는?
음,
그래, 내가 너한테 화 안 낼게, 이제.
음,
화나는 것도 이제 다 용서해줄게.
음,
그리고 화를 그냥 안 내고 더 이상 논하지 않는 게 용서일 수도 있고, 그래, 내가 너한테 하는 게 나한테도 시간이 아깝고 나한테도 손해고 너한테도 손해니까 그냥 이대로 우리 연을 끊는 게, 안 보고 사는 게 용서일 수도 있고.
음. 용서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사람의 기준에 따라 용서가 다르지 않을까요?
음,
근데 용서는 뭐가 됐든 훗날 그 일을 돌이켜 생각을 했을 때나 아니면 그 일에 데미지가 조금 더 얹어졌을 때도 화가 우선은 안 나야 되는데, 사람은 용서해놨다고 하고 조금 지나고 나면 또 열받을 때가 있어요.
음, 화나죠. 예.
그래서 그냥 용서라기보다는 그럴 때는 그냥 내 마음에, 내 정신 건강에 해로우니 그냥 생각을 좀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음,
용서를 했다, 용서가 아니고 그냥 신경을 안 쓴다고 생각을 했는데 열이 받을 때가 있긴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나는 이거는 용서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나 스스로를 위해서 생각을 안 하는 것뿐이구나 생각을 했어요.
아, 아, 회피네요. 어떻게 보면.
회피랑은 또 다르죠.
음, 외면.
내 정신건강에 해로운 것들을 일부러 그냥 안 하기 위해서 그냥 생각을 좀 잠시 잠깐 덮어놓는 것뿐이죠.
음, 음,
그런다고 해서 생각이 아예 안 나진 않지만
음. 어렵네요. 세상 쉬운 게 없네요, 진짜.
세상 쉬운 거는 먹는 겁니다.
아,
먹는 것도 어려우신 분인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세상을 어렵게 사시는 거예요.
네, 맛있게 드셨어요.
아, 예. 예. 음, 음.
이 소리에 한계치가 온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들으면 힘들 것 같습니다.
선생님, 선생님도 혹시 점심시간 되시면 오늘 점심 뭐 먹을지 항상 고민하시나요?
네. 아니요. 음, 점심을 고민을 할 수가 없는 게 이 시간에 틈이 없으면 점심을 못 먹어요. 그리고 많이 주어져도 십오 분, 이십 분이어서 메뉴의 선택의 권한이 없는 게 배달을 시키기도 촉박한 시간이에요, 항상. 저녁은 솔직히 기력이 떨어져가지고 어쩌다가 아, 나 이거 먹고 싶다 생각을 하다가도 훅훅 이렇게 떨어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이 먹방 하실 때가 가장 음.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시간.
뒤에 시간에 구애를 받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음.
근데 얼마 전에 제가 팬미팅을 간 그날 사무실 앞에서 고기를 먹었어요.
네, 거기.
아, 환상의 맛이던데요? 진짜 맛있던데요?
고기가 찢어집니다.
근데 고기가 녹더라고요, 그냥.
네.
녹았어요, 그냥. 피디님하고 저하고 공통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주변 사람들한테 손이 진짜 많이 가는 스타일 같아요.
아, 그죠.
음.
항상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따드리겠네.
아니 잠깐만요. 이게 미끄러워서 그런가 봐요.
상남자.
<laughs> 아니
진짜 다, 다 따놓고. <laughs>
상남자.
제가 거의 다 돌려놓, 그래서 제가 딴다 그랬잖아요. 거의 다 딴 것 같았었는데.
이쯤이야 뭐.
아, 진짜.
어, 네, 밀라미녀, 밀라미녀.
탄산수 안 드세요? 아, 이 사이다면 진짜 맛있었을 텐데. 저는 아침에 눈 뜨잖아요. 그러면 오늘 하루가 무서워요.
왜요?
기다리시는 손님분들을 점을 본다는 게 되게 긴장이 많이 되고 부담감이 많아요, 솔직히. 그래서 그 부담감이 막 너무 심하면 또 문제가 생기지만 어느 정도는 또 필요하다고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왜냐면 그 사람의 인생을 들여다보는 게 그 쉬운 게 아니거든요.
네.
사람들은 쉽게 생각을 하는 건데, 그래서 항상 어렵고 긴장을 많이 하고, 이거 뭐 찍을 때도 심장이 막 터져버릴 것 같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게 다행히도 티가 잘 안 나니까 다행이긴 하죠.
음. 좀 어려우신 것 같아요.
그만하시겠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뭔데 이게?
밀라미녀 컨셉입니다. 지드래곤 따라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우리 권지용 형님. 저보다 형입니다.
그럼 밑에 이제 댓글 달리겠죠. 권지용 님이 형님이야? 이라고. 그쵸?
죄송합니다.
이거는 음, 처음 삼분의 이 정도는 너무 맛있어요. 근데 그 이후에는 다른 메뉴들이 필요한 메뉴예요. 근데 참 희한하게 느끼한데 많이 느끼하진 않은 것 같으면서도 그 순간 괜찮았는데 먹고 나면 느끼한 느낌?
음.
음, 어떤 느낌인지 많은 분들 아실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근데 이게 또 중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생각이 또 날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음.
그리고 또 제가 면, 떡 막 이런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면이 길어서 좋아요.
음.
그래서 이게 면이라고 해야 될지 이걸 떡이라고 해야 될지, 우동떡?
멱.
오늘 제 방송에 왜 그러시는 거예요, 자꾸?
아.
방해꾼이세요?
멱.
네, 그 다음번 먹방 메뉴는 언제, 아, 어떤, 어떤 거 한번 먹어볼까요?
요즘 세상을 여러분 저에게 좀 진짜 알려주세요. 제가 저 끝나고 막 뭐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저는 하루 일과를 마무리를 하면 집에 가서의 할 일? 그거 말고는 없어요.
음. 음.
다음번 먹방,
진짜 간혹 산책이나 마트 가거나 요 앞에 뭐 사러 가거나 이런 거 말고 없어요.
아, 알아보신 분들이 더 많아지셨죠?
요번 근래 한 번밖에 없어요. 제가 아 제가 풀 못 먹잖아요.
네.
풀을 안 먹는데 제가 샐러드를 먹기 시작했어요.
왜 갑자기?
아, 너무 맛있는 샐러드를 발견했어요.
어.
그래서 그 샐러드를 먹으니까 거기 알바생 분이 저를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샐러드가 더 맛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때 알아본 거 말고는 없어요.
음.
알아보시지 않습니다.
다음번 먹방은 치킨 먹방 한번 해볼까요? 팬미팅 때 안 했던 먹방 중에 정답이 치킨 먹방이었으니까.
어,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치킨 메뉴를 달아주세요, 여러분.
아, 그리고 사업자분들 광고 협찬 가능합니다.
왜 그래? <laughs> 이거 그냥 돈 주고 사 먹으면 되잖아.
무당 최초로.
<laughs>
네, 마무리 한번 인사 한번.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